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특별한 서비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정답! 같이 하자 친구야. 에듀윌 유료 회원.
친구 소개하고 현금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기말자본은 얼마인가? 이 소리죠. 번 거는 더하고 쓴 거는 빼고. 자, 수익은 100원, 수익은 100원, 비용은 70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수익과 비용을 여기다가 쓰면 복잡해져요. 그래서 수익과 비용도 우리가 안 씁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수익과 비용은 쓰지 말자. 결과만 쓰자. 결과. 자, 수익에서 비용을 빼니까 30원 차이 나죠? 그럼 30원이 수익난이 크니까 여기다가 30원을 쓰고 여기는 안 씁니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수익과 비용은 무조건 쓰지 마라. 예, 수익과 비용 쓰지 마라. 쓰면 헷갈린다. 여기가 수익자리고 여기가 비용자리지만 수익과 비용을 쓰면 헷갈려. 그러니까 절대 쓰지 말고 어떻게? 결과만 쓰자. 결과만 써라. 알았죠? 무조건 결과만 쓰는 거. 어떤 경우라도 수익과 비용은 쓰지 마라. 어떤 경우라도 쓰지 마라. 단 수익과 비용을 쓰는 경우가 딱 하나 있어요. 수익과 비용을 써야 되는 경우가 하나 있습니다. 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문제상에서 수익이 얼마냐 또는 비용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볼 때는 그때는 쓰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안 쓰는 겁니다. 수익 비용 쓰는 거 아닙니다. 예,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수익이 150원이고 수익이 150원이고 비용이 130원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여기다 20원만 쓰면 돼요. 이거 안 쓰고. 자, 다시 수익은 150원인데 비용이 160원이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럼 이때는 비용이 더 크잖아요. 그럼 이때는 여기다 쓰지 말고 여기다가 10원을 쓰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셨죠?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은 200원이다. 비용은 얼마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아예 쓰지 마라. 아예 여기도 쓰지 마라. 안 쓰면 돼요.
수익만 알고 비용만 알고 이러면 안 쓰면 됩니다. 결과를 모를 때는. 결과를 알 때만 쓰면 되고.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하는 겁니다. 자, 수익이 100원이고 비용이 70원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쓰지 마라. 여기 30원 써라. 이렇게. 이해갔죠? 예, 증자가 50원이에요. 증자가 50원이고 이번에 현금 배당 20원 했어요. 그럼 현금 배당 20원. 이거 됐죠? 그랬을 때 이 금액이 얼마냐 이 소리예요. 그럼 계산해봐요. 자, 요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230원. 여기는 얼마야? 20원. 얼마 차이 나요? 210원이잖아요. 210원 모자라죠? 그럼 210원. 그럼 기말자본은 210원이 된다는 거죠. 이해가셨죠? 이렇게 정리를 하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일단 자부자 공식을 그리면 돼요. 그럼 자부자는 어떻게 그리느냐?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따라 한번 해봐요. 자, 기초자본이 기말자본이 되려면 번 거는 더하고 쓴 거는 빼고 이렇게 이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 그리고 요 위에 항상 누가 있는 거예요? 요 위에 혹이 두 개 있는 거예요. 기초자산, 기초부채, 기말자산, 기말부채. 아셨죠? 요게 항상 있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이 우리가 지금 생략돼 있는 거예요. 이걸 집어넣으면 복잡하니까 그냥 빼고 쓰는 겁니다. 그래서 자본만 가지고 하는 거예요. 내 돈이 얼마 됐냐 이것만 가지고 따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문제를 통해서 문제를 풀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교재 어디 보시냐면 우리 교재 자 36쪽에 보면 예, 11번 우리 11번에 보면 네 개가 나서 표시가 그죠? 예, 네 개가 나와 있는데 자, 대한, 한국, 그죠? 아, 대한, 민국, 그리고 한국, 서울 이렇게 네 개잖아요. 예. 자, 우리 11번 하겠습니다. 11번 한번 풀어볼게요. 같이요. 누굴 거 하느냐면 대한 거를 먼저 합니다. 대한. 주식회사 대한. 그럼 그래, 대한의 거. 자, 우선 먼저 그려야죠. 이걸 풀라고 하지 말고 그리세요. 기초자본이 기말자본이 되려면 번 거는 더하고 쓴 거는 빼고 요 그림을 그려주셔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문제를 보세요. 문제를 보면 자, 대한의 기초자본이 1번 그랬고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금액이 얼마냐 이거 구하라는 거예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유상증자가 10만 원이죠. 그럼 증자는 여기 들어가잖아요. 자기 자리가. 증자, 유상증자. 그리고 현금 배당이 5만 원 했네요. 현금 배당 5만 원. 자, 그 다음에 기말자본은 50만 원 있었대요. 여기가 50만 원, 이게 기말자본이에요. 기말자본은 50만 원이고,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당기순이익이 8만 원이라고 나왔죠. 당기순이익 8만 원이요. 수익에서 비용을 뺀 거예요. 여기가 얼마 있는지 모르지만 차이가 8만 원이다 이 소리예요. 당기순이익. 그러니까 여기가 8만 원이다 이 소리죠. 여기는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계산하면 돼요. 이 금액 계산하면 자, 찍으면 대변 쪽의 금액이 55만 원.
차변 쪽의 금액은 18만 원. 자, 그럼 얼마 차이 납니까? 차이 나는 금액은 얼마? 55만 원에서 18만 원 빼면 37만 원 차이 나죠? 그래서 37만 원이 기초 자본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계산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 두 번째는 민국 거예요. 민국. 두 번째는 민국입니다. 자, 민국도 문제를 먼저 그리세요. 기초자본이 기말자본이 되려면 번 거는 더하고 쓴 거는 빼고. 자, 그래서 보면 기초자본이 얼마 나왔습니까? 35만 원이라고 나왔죠? 예, 여기는 기초자본이 35만 원이에요. 그리고 유상증자가 8만 원이네요. 유상증자는 8만 원이고. 그리고 중간에 현금 배당 이걸 물어봤어요. 현금 배당 이 금액이 얼마냐 이 소리예요. 이 금액이 얼마냐? 그죠? 예. 그리고 기말자본은 40만 원, 기말자본이 40만 원. 자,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을 보니까 마이너스 부호가 붙었잖아요. 10,000원이라고. 그럼 이건 당기순이익. 수익에서 비용을 빼서 비용이 크다는 얘기죠. 여기는 없고 여기가 10,000원이라는 얘기예요. 당기 순손실이니까. 자, 그럼 다 집어넣었잖아요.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금액은 43만 원. 자, 여기는 41만 원. 얼마 차이 납니까? 차이 나는 금액은 2만 원 차이 나죠? 그랬을 때 현금 배당은 2만 원이 된다는 거예요. 정답은 2만 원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국 거까지 한번 해볼게요. 한국. 자, 한국 거는 여러분들이 숙제하시고요. 서울 거랄게요. 서울 거. 한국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서울 거. 자, 서울 것도 마찬가지죠. 기초자본이 기말자본이 되려면 번 거는 더하고 쓴 거는 빼고. 자, 그래서 서울 겁니다. 기초자본은 45만 원이네요. 예, 기초자본은 45만 원. 자, 그 다음에 예, 유상증자가 2만 원. 유상증자는 2만 원. 여기 들어가죠. 유상증자. 그리고 현금 배당이 10,000원 있어요. 10,000원. 그리고 기말자본은 42만 원이래요. 42만 원. 그랬을 때 당기 순손익은 얼마인가 이 소리잖아요. 여기 나올 수도 있고 여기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계산을 하셔야죠. 자, 계산하면 차변의 금액은 47만 원이고 대변의 금액은 43만 원이니까 얼마 차이 납니까? 4만 원 차이 나죠? 여기가 4만 원 차이 나는 거예요. 여기는 없는 거예요. 그럼 이거 문제는 당기 순손실이 된다는 거죠. 당기 순손실이 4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12번 하겠습니다. 12번. 자, 문제에서 12번 문제. 서울 자료다. 기초부채는 그랬죠. 일단 기초부채를 물었어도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자부자를 먼저 그리는 거예요.
기초자본이 기말자본이 되려면 번 거는 더하고 쓴 거는 빼고 요거죠. 그죠? 예. 자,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기초부채를 물었잖아요. 이건 자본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누가 있어요? 자부자, 자부자. 이게 있는 거죠. 여기 요걸 해줘야 기초부채니까 문제는 이 금액이 얼마냐 이 소리거든요. 요 금액이 얼마냐 이 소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계산해서 올라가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보겠습니다. 기초자산은 85,000원이다. 그럼 기초자산이 85,000원이니까 여기가 85,000원, 자산이 85,000원이다 이 소리고요. 자기 자리에 쓰면 돼요. 기말자산은 72,000원이다. 아, 기말자산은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 자, 부, 자, 부, 자. 그래서 기말자산. 기말자산이 얼마라고요? 기말자산은 72,000원이래요. 여기가 72,000원. 근데 기말부채는 얼마입니까? 3만 원이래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 하나 또 알고 갑시다. 자산과 부채가 나왔잖아요. 그럼 얘네들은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여기서 자산에서 부채를 빼갖고 여기 바로 쓰면 돼요. 얼마? 42,000원. 그냥 이 바로 쓰면 돼요. 그럼 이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자산 부채 나오면 그냥 빼고 차액만 쓰면 돼요. 그럼 42,000원만 쓰면 되는 거죠. 이건 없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있어요? 총수익은 6만 원? 써요, 안 써요, 여기다? 안 쓴다 그랬잖아요. 총수익과 총비용은 쓰는 거 아닙니다. 쓰지 말고 어떻게 해라? 결과만 써라. 결과를 모르면 아예 쓰지 마라. 그죠? 예. 자, 총수익은 6만 원이고 총비용이 6만 8천 원이에요. 둘 다 나왔으니까 결과를 알죠. 뭐예요? 마이너스 8천 원이잖아요. 비용이 크잖아. 그죠? 그럼 여기 쓰지 말고 여기가 8천 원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리고 증자, 감자, 현금 배당 이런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그럼 여기는 없는 거예요. 자본거래는. 끝. 자, 그럼 계산해봐요. 계산하면 대변 쪽의 금액은 5만 원이잖아요. 요거 두 개 더하면 5만 원이죠. 근데 차변 쪽의 금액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얼마 차이 나요? 그러니까 여기가 차이 나는 게 5만 원이 다 있어야 되잖아. 5만 원. 그죠? 그럼 이제 이 금액 구하면 돼. 어떻게 해야 돼? 내려와야 되잖아. 85,000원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내려올 때는 뺍니다. 빼. 그럼 이거랑 이거랑 빼면 되는 거야. 얼마야? 35,000원. 그래서 기초부채는 35,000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한 문제 더 하겠습니다. 13번 문제입니다. 자, 우리 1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13번 문제는 뭘 물어봤어요? 지금 비용 총액은 얼마냐 이렇게 물었잖아요. 비용을 물어봤죠? 자, 이렇게 비용을 물어봤을 때 수익과 비용을 둘 다 쓰라는 거죠. 네, 수익도 쓰고 비용도 쓰면 돼. 그러면 비용 총액이 나온다는 거예요. 일단 자부자를 먼저 그려야죠. 그죠? 네. 자부자, 기초자본이 기말자본이 되려면 번 거는 더하고 쓴 거는 빼고.
자, 박스에 보니까 기초자산이 22,000원. 근데 그 밑에 보니까 기초부채가 3,000원이잖아요. 기초는 기초끼리 놀고 기말은 기말끼리 놀고. 그래서 기초자산에서 기초부채 3,000원을 빼면 나머지 기초자본이 19,000원. 그러니까 여기 자산부채를 쓰지 말고 그냥 19,000원이라고 쓰면 된다는 거예요. 원래는 기초자산이 22,000원, 기초부채가 3,000원. 그래서 이거 빼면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거 쓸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냥 바로 빨리빨리 풀어야 되니까. 예, 생략해서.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보면 기말자산도 8만 원이고 기말부채가 5만 원이면 기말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3만 원. 그럼 여기가 그냥 3만 원 바로 나오잖아요. 이거 생략해버리고. 그러면 19,000원이 3만 원 된 거 아니에요? 그럼 번 거 더하고 쓴 거 빼면 되죠. 자, 여기서 자, 현금 배당은 1,000원, 현금 배당이 1,000원 여기죠. 현금 배당은 1,000원. 유상증자가 7,000원. 여기 들어 유상증자가 7,000원. 그리고 나온 게 뭐 나왔어? 수익총액이 나왔잖아요. 35,000원. 수익총액은 여기 들어가면 되죠. 여기 수익총액 35,000원을 쓰면 이게 비용총액이 된다는 거죠. 수익을 쓰면 비용이 되는 거예요. 수익을 안 쓰면 당기순이익이 돼버리고. 수익을 안 쓰면 당기순이익 또는 당기순손실이 되겠죠. 끝. 자, 그래서 계산해 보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자, 19,000원, 35,000원, 61,000원이죠? 차변 쪽이, 대변 쪽은요, 31,000원이죠? 얼마 차이에요? 3만 원 차이 나나요? 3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수익은 35,000원이고 비용은 3만 원이구나. 그럼 정답은 예, 3번이 정답이 되겠죠. 3만 원. 그럼 만약에 당기순이익은 얼마냐? 그러면 당기순이익은 이거에서 이거 뺀 금액이 당기순이익이에요. 얼마? 5,000원. 이게 당기순이익입니다. 요건 당기순이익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됐죠? 예, 다시 한번 합니다. 15번을 먼저 하고 15번을 보겠습니다. 우리 15번을 먼저 할게요. 14번은 좀 이따 하고요. 15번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뭘 물어봤습니까? 기말자본은 얼마인가 그랬죠? 예, 이번에 계산하는 거는 기말자본은 얼마인가 그랬어요. 그러면 기말자본은 역시 마찬가지죠. 예, 기초자본이 기말자본이 되려면 번 거는 더하고 쓴 거는 빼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여기 위에 자산부채, 여기도 자산부채, 여기 생략돼 있는 거예요. 자, 15번 한다 그랬죠? 문제 보겠습니다. 기초자산은 100만 원, 기초부채가 70만 원. 100만 원에서 70만 원 빼면 기초자본은 30만 원. 여기가 30만 원 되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예. 현금 배당은 10만 원, 여기 10만 원, 현금 배당 10만 원. 그 다음에 유상증자가 50만 원, 유상증자가 50만 원.
유상증자 50만 원. 자, 이게 다 시험 문제 출제가 됐던 것들입니다. 22회 때 출제가 된 거죠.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비용이 나와 있고 수익이 나왔잖아요. 그럼 비용과 수익은 쓰지 말라 그랬잖아요. 둘 다. 안 쓰는 거예요. 근데 비용은 100만 원인데 수익은 90만 원이야. 그럼 차이가 마이너스 10,000원, 10만 원이죠. 비용이 더 크니까 여기 쓰지 말고 여기가 10만 원 되는 거죠. 끝. 다 썼잖아요. 그럼 계산해봐요. 자, 차변 쪽의 금액은 80, 대변 쪽의 금액은 20. 얼마 차이 납니까? 차이 나는 금액은 60. 그럼 기말자본은 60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한 문제 더 하겠습니다. 뒤로 넘어가서 14번은 나중에 풀 거예요. 16번 문제도 풀겠습니다. 16번 문제.